이 남자를 끝까지 봐주세요. 길을 가던 한 남성이 한쪽 다리를 잃은 노숙인을 마주합니다. 그는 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은 상태였는데요. 그러자 그는 물을 받아 비누칠을 하며 노숙인의 몸을 손수 닦아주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오랫동안 씻지 못했던 그의 머리까지 정성껏 감겨주며 잃은 다리 부위도 조심스레 닦아줍니다. 남성은 더러워진 옷을 벗기고 새 옷과 바지 그리고 외투를 입혀주며 온기를 전합니다. 남자의 선행에 감동한 그는 남자를 쳐다보며 연신 감사함을 표현하는데요. 이어서 그는 모자까지 선물하고는 다리가 불편한 남자를 위해 새 휠체어까지 선물합니다. 믿기지 않는 현실 속에서 노숙인은 눈빛으로 감사함을 전하며 주먹 인사를 나눕니다. 하지만 남자의 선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그는 돈다발을 꺼내 좋은 숙소를 구하길 바란다며 노숙인에게 건넵니다. 그는 남자의 친절함이 자신의 마음에 닿았다고 말하며 두 손을 모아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이후 그는 자신에게 일어난 이 기적 같은 하루가 믿기지 않는 듯 받은 선물들을 바라보며 한참 동안 서 있었습니다. 한쪽 다리를 잃은 노숙인에게 기적 같은 하루를 선사한 이 남자의 따뜻한 마음에 좋아요를 눌러 응원을 더해주세요.